샬점? 아. 야야야야야, 기다려줘야지. 아. 어휴, 높이가 딱 됐네. 어우, 진짜 왜 이래. 나이스. 다행히 한 방에 지나왔네. 뭔가 좀 그렇다. 이렇게 하기에는 스프링이 너무 왼쪽이다. 오케이. 그냥 스프링 좀 파면 딱 가지나? 뭔가 가시가 앞에 많아 보이는데. 충분하고요. 세이브 또 줘야지. 폭탄이 있나요? 아, 스프링에 튕길 거라 생각했어. 젠장. 하긴 근데 스프링 튕겨봐야 별로 의미가 없긴 하다. 어휴. 내려와. 오케이. 체크포인트. 헐, 내려오는 거 밟아야 된다고? 지금인가? 기다려줄래? 왜 화살표가 있죠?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못 들어가. 아! 왜 안 잡아줘 방금? 장난아니야 진짜로? 아, B점. 휴. 아니 근데 해골이 사라지는 걸 어떻게 알아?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정확하게 그렇게 확신할 수가 있냐는 말이죠. 그 영상이 전부가 다가 아니라니까. 트레일러가. 저도 트레일러 다 봤죠. 김재윤님 안녕하세요. 아우, 나오지마 나오지마 나오지마. 요시! 뭔데? 폭탄? 아우 no. 여기? 여긴 들어가지네요. 요시야, 나 너 없으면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스타 먹으면 되겠다. 좋다. 타. 좋다. 완벽하다. 그 와중에 요시 지금 뭐 먹고 있지 지금? 오케이. 이건 뭐 맞으면서 가자. 다시 타면 되니까. 아, 좀 비켜줄래? 아, 내려가질 못해요. 피 스위치 먹고 있었네. 요시 엔딩. 그쵸, 업데이트에서 나오면 좋죠. 제 말은 일단 유튜브에 빨간 요신이 있다라는 거죠.
아마 업데이트 좀 되긴 할 거예요. 출시된 이후에도. 마리오 1도 그랬었으니까. 일단 출시하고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몇 번 하면서 더 기능이든 뭐든. 어이 파이프 뭐야. 추가시키고 아마 그럴 겁니다. 뭔가 낚시 냄새가 나긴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역주행인가? 아니네. 시작. 제 죽었네요. 어이 왜 이래. 너 같으면 들어가겠냐? 에라이. 설마 쉘로 밀고 내려갔었어야 했다? 오른쪽 길이 이어지긴 하는데. No. 너무 멀어. 오케이. 뭐가 나오나 했더니만 뚜껑이 나오는구나. 챙. 불안하다. 망한 것 같다. 여긴 또 어디요? 어우, 시작 부분 위쪽이네요. 없어? 피! 안돼. 굳이 피 스위치 꺼내기보다는 그냥 쉘로 갑니다.
Oh no. Oh no. No. 뭐 나오니? 쉘 가져가야 되나? Oh no. P 스위치가 있나? 아, 잠깐만. 어우, 깜짝 놀라잖아요. 저 위에 문으로 가고 싶긴 한데. 아, 너무 가속이 없어서 미데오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여기서 실점? 멀어. X. 그럼 뭔데? 원래 스프링이 있나요? What? 어? 아우, 라라락. Yes. Yes. 어거지로 왔어. 여기 XP 있는 데잖아. 아, 근데 여기 길이 없었나요, 설마? 아! 아! 젠장. 바로 꼬리 있는 대로 나올 수가 없지. 두 번째부터 해야 되니까요. 용암의 화살표 뭔데? 아, 감사. 끝. 저거 아마 꼬리 점프 안 했으면 꼬리는 안 됐을 거예요. 가시에 먼저 닿아서 죽었을걸.
이게? 아, 진짜 그 다들 그 문 들어가기 힘들었나 본데? 진짜 저렇게 들어가는 건가, 쉘로? 장난? 완벽해야 되겠는데? 와. 차라리 이거 버튼을 빨리 누르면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아왔고, 세이브 고맙고. 아, 뭐야, 이번 또 느리네. 장난. 어우, 어디까지 가니? 어휴. 저 윗길로 가고 싶네. 결국 가는구나. 끝. 버튼을 빨리 누르면은 점프를 해가지고 화면에 잡아먹히기 전에 살 수가 있습니다. 요우. 세이브 찍고 한 번에 깨서 그런가봐. Oh no. Hello. 어우. 장난. 근데 저는 그 전에 멈춰서 그냥 위로 올라가 버리겠습니다. 갑자기 돌 떨어진다. 어? 진짜네. 쉘? 스프링을 가져가야 되지 않겠니? 오케이.
쉐리드 스프링이든 뭐 올라갈 수는 있었겠네요. 스프링이 좀 더 편하고 안전하긴 하지. 아, 오케이. 위로 올라가지 마라. 올라갈 건데? 오우, 윗동네 어떻게 생겼는데? 어이? 길이 있어? 이득. 위로만 가야 되나? 설마? 아, No. 일로 가면 뭐야? 헐, 선택하라고? 아, 이러지 말자. 다 들어가지나 설마? 어잉? 어잉? 한 방에? 어잉? 어? 뭐지? 어? 왜 이러지 이거? 다시 돌아가 볼까? 예, 게임 끝나니? 아, 뿌개주세요 제발. 아, 막혔냐 이거? 설마? 이 스위치가 필요하다. <laughs> 이런 이런. 예. 아, 요시야 미안해. 나라도 갈게.
아, 뭐야. 진짜 여기야? 오케이.
Mario number one! Woohoo!